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감사합니다. 카페 가입 감사합니다. 출발할게요. 아, 칩스앤미디어 반도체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반도체가 아, 끝나지 않았다. 아, 반도체는 뭐 해먹은 게 뭐 아직까지 뭐 없다가 오늘 하나 좀 뭔가를 띄었는데, 이 칩스앤미디어가 그동안 어, 올려먹었던 거를 야, 다 가져와 이렇게 했어요. 다 가져와 이 자식들아, 다 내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삼오를 천천히 잡아두면 어, 가져온 거 팔아먹어야겠죠. 네, 올려서 팔아먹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위에까지 십사 퍼센트, 어, 더 올라가도 괜찮고 막 난리를 쳐도 괜찮고 바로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물론 얘는 좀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 위치에 있어요. 아, 그리고 약간 껄쩍지근한 애들 형제 엘리트랑 그 세우글로벌이 있는데, 형제 엘리트는 정치 테마주에 끼어 있어서 이거는 조금 이제 지지자 성격이 강한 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일삼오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뭐 하루 쉬고 쐈는데, 어, 뭐 한 삼 일 정도, 일주일 정도 딱 잡고, 어, 원, 투, 빵 이렇게 올라갈 때 그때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세우글로벌은 예전에 제가 이거 우리 누나한테 이제 사라고 했던 때가 언제였냐면, 어, 여기, 여기였어요. 어, 이 자리였는데, 누나 형제, 어, 세우글로벌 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우리 누나가 한 이천 정도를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이제 하한가를 딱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자리가 깨질 자리가 아닌데, 이때 공시, 공시 나오고, 어, 일 분 만에 하한가 가고, 이 분인가 일 분 만에 하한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정지를 했습니다. 이제 제가 이때 영상을 올렸는데, 이 자리가 뺄 자리가 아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올라가야 될 자리인데 너무 걱정들 많이 하지 마시라 라고 얘기를 드렸죠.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이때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육 개월 정도를 사람을 괴롭히고, 이때 이제 거의 뭐 그 다음 날까지 상을 가고, 다음 날 이제 십사 퍼센트까지, 아마 이게 백 퍼센트 그거 가격을 올려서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 가격 변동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시작을 해서 이제 거의 한 삼십, 삼십팔 퍼센트인가 먹고 나, 나왔는데, 우리 누나가 아, 그래, 이랬던 전력이 쓴 회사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꼭 이 삼월달 요때 다시 또 삼월달 요쯤 이제 심사할 때 그 부적격 심사를 어쩌고 해가지고, 아, 이때 참 이게 좀 껄쩍지근하다. 물론 이제 자리는 상당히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일삼오 매매 덤비기에도 딱 좋고 뭐 괜찮은 위치에 있는데, 어, 이랬던 전력이 한번 있던 회사라서 이 여기 한번 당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물론 이제 수익을 많이 보고 나오긴 했죠. 어, 수익을 많이 보고 나오긴 했는데 육 개월 동안 돈이 묶여 있으면 좀 가슴이 아프잖아. 어, 요, 요 기간 동안, 어, 내가 얼마나 속 썩었는지 몰라. 아, 누나 이게, 어, 우리 친누나인데, 누나 여기가 이게 빠질 자리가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어, 다시 이렇게 해먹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가야 될 자리인데 이게 이렇게 뺐다 하면서 이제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아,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삼오 매매 딱딱딱 해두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갈 자리인데, 예, 예, 얘는 옛날에 한번 장난친 전력이 있다. 아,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직 뭐 신용 빵빵한 한국내화 거래량이 좀 작아요. 어, 몸통은 조금 튼튼하고 그런데 이제 거래량이 좀 작습니다. 어, 거래량이 작고 이제 시작을 하려고 갖다 놨어요. 여기서부터 얘하고 현대모비스하고는 뭐 튼튼해서 뭐 걱정할 게 없고, 뭐 현대모비스가 망하겠어, 한국내화가 망하겠어, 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뭐 일삼오 매매 천천히 해두면 마-, 마찬가지로 일, 삼, 뭐 여, 여기가 온가? 평단, 어, 이 정도 맞춰놓고 하나, 둘, 셋, 빵, 뭐 이렇게 가는 거죠. 뭐. 뭐 길게 해봐야 뭐 열 봉 안에는 가니까, 이 주 안에는 가니까 천천히, 아, 천천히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뭐 한국내화도 마찬가지고, 어, 저기 위에 찍어야 될 자리가 한 삼천육백 원, 여기 삼천오백칠십 원짜리가 있는데 이 자리까지는 무던하게 오 퍼센트는 갈 거로 보여요. 일단은 뭐 오 퍼센트 갈 자리가 있으니까 밑으로 밑으로 쭉 오 퍼센트 빠져도 이제 뭐 일삼오 매매할 때 이에서 빠지고 삼에서 빠져도 일에서 사고 삼에서 사고 이렇게 하고 오에서 또 사주고 쭉 올릴 때 다 팔면 되지 뭐. 너무 어렵게 하지 마. 그 융통성 있게 좀 하고, 아, 그 좀 느긋하게 좀 바라보는 관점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급하면 야수의 심장 하면 됩니다. 급하면 야수의 심장 하시고, 아, 내일급등 천천히 하는 게 오히려 돈을 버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어요. 천천히 내일급등 하십시오. 감사합니다.